지금 이제 5대 0으로 제가 되게 불리한 것처럼 보이는데 귀족을 다 먹으면 9점이라서 절대 불리한 게 아닙니다. 그게 좀 굉장히 운이 없게 지는 경우가 있을 수는 있는데 그게 아니면은 큰 문제는 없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흰빨검입니다. 제가 후턴이고요. 귀족이 333 귀족이 3개 있고 검정색이 공통귀족이고, 그래서 이제 귀족을 갈 수도 있는데 지금 효율 좋은 카드들을 보면은 검칠이 일단 하나가 보이고, 그리고 녹색이 지금 엄청나게 강력해가지고 녹색 1세대 카드만 좀 어떻게 뽑으면은 귀족으로 가지 않고 녹색으로 게임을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지금 이제 검정색이 2개 있고, 근데 이거를 바로 노려주기보다는 일단은 지금 1세대 효율이 다 좋거든요. 1세대로 좀 간을 좀 보겠습니다. 상대방은 흰파 녹을 먹었는데 이런 걸 노리려는 건지 이거 노리는 거는 좀 아닌 것 같거든요. 검칠은 상대가 가져가고, 그러면은 근데 이제 검칠 정도는 줘도 큰 문제는 없을 겁니다. 이런 판은. 오히려 지금 검정색 카드가 필요하고, 흰파녹 한 번 더 먹어주고요. 둘 중에 하나는 먹고 가는 게 좋겠어요. 요거를 먹으면 상대가 이거를 먹게 되긴 할 텐데, 약간 고민이네요. 그래도 하나를 먹고 가겠습니다. 요거 하나 먼저 먹어주고 이거랑 이거 둘 중에 하나를 노려줄 거고요. 저는 오히려 상대가 지금 검칠에 집착해주길 바라거든요. 저렇게 되면은 아마 이제 녹색 3짜리 카드를 먼저 내릴 거고, 그럼 저는 이거를 먼저 내리고 이거를 내리는 식으로 갈 텐데, 파란색, 녹색, 검정색을 가져가진 않을게요. 오히려 좀 상대방이 좀 검칠로 들어오라고 유도를 좀 해줄 거고, 저는 만약에 간다면은 녹색을 좀 타고 싶거든요. 상대방은 녹색 보석을 가져갔기 때문에 큰 이변이 있지 않는 이상 녹색 3짜리 카드를 내려줄 거고, 저는 흰색을 하나 쌓아주고요.
그리고 상대가 이제 네, 이렇게 되면은 상대가 검치를 내릴 거예요. 근데 이제 지금 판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검칠 뒤에 이제 연결될 수 있는 강력한 연계도 없고 아예 연계가 없어요, 지금. 녹색 먹는 사람이 이번 판에 이길 것 같고, 일단 검정색, 파란색, 빨간색을 먹어서 얘 먹고 얘 먹는 식으로 한번 가볼게요. 상대방이 검녹 가지고 와서 얘를 노려줄 것 같은데, 일단 검정색 보석을 가져가긴 해야 됩니다. 검치를 내리기 위해서는. 그쵸? 그러면은 저는 이 카드를 먹어주고요. 요거를 먹었을 때 녹색 카드가 나오면 조금 곤란하긴 한데 일단 먹어줘야죠. 이거 지금 안 먹으면 상대방이 먹으니까 먹어주고요. 오, 검치를 먹은 다음에 먹을 수 있는 매우 작은 연계가 하나 생기긴 했네요. 근데 이제 4점, 검치를 먹으면 4점, 이거 먹으면 5점, 5점 준다고 해서 저는 이제 귀족을 싹쓸이 하면은 9점이기 때문에 저걸 킵을 하고요. 여기서 녹색이 하나 떨어져주면 참 좋은데, 네, 이런 걸 원했거든요. 일단 이거를 먹거나 킵을 하거나는 해야 되고, 저는 이제 얘 먹고 얘 먹고 녹발검으로 가면은 고효율 귀족이 되고요. 아니면은 그냥 귀족을 싹쓸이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일단 녹색 하나 먹어주고요. 상대방은 검치를 내려줄 거고, 이 카드도 저랑 지금 좀 궁합이 잘 맞네요. 검치를 내려주고, 저는 흰 빨, 녹하고 녹색을 좀 최대한 묶어주면서 상대방 고효율까지 못하게 한 다음에 제가 귀족으로 카드를 싹쓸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녹발검 먹은 다음에 이거를 먼저 노려주는 게, 이거를 먼저 킵하는 게 좋을 것 같죠? 상대방은 녹색을 노려주네요. 근데 저거는 이제 녹색 보석이 떨어지는 녹색 카드이기 때문에 녹색, 이거는 좀 그런데 아직은 괜찮습니다. 이제 네, 저거는 상대방이 먹을 거고, 여기서 잠깐 녹색을 뱉어주고 녹색 보석을 2개 이상은 계속 가지고 있을 예정입니다. 저는 여기서 녹색, 검정색, 흰색, 녹파흰 이렇게 깔아주고 얘 먹고, 지금 이제 5대 0으로 제가 되게 불리한 것처럼 보이는데 귀족을 다 먹으면 9점이라서 절대 불리한 게 아닙니다. 다만 상대방한테 녹색 카드가 막 지나치게 많이 몰리게 돼서 그게 좀 굉장히 운이 없게 지는 경우가 있을 수는 있는데 그게 아니면은 큰 문제는 없을 거예요. 상대가 3곽이 됐기 때문에 굳이 견제를 하지는 않을게요. 네, 요거 먹어주고 상대가 이번 턴에 흰파를 먹을 거예요. 그래서 2일 카드를 내려줄 거고, 얘를 내리면 녹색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렇게 하진 않을 거고요. 여기서는 파란색 카드를 먹어주고 2일 카드를 내리면은 그때는 좀 코인을 하나 뺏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상대방이 이제 킵을 하면 얘를 먹을 수 있거든요. 요거는 뺏어주겠습니다. 아, 이거는 좀 조금 거시기 한데요. 점수가 좀 많이 벌어지긴 하죠. 그렇긴 한데 저는 녹색 보석을 3개 가지고 있을 거기 때문에 어? 아, 저거는 이제 저기 가지고 있는 녹색 카드를 내리고 가겠다는 얘기고, 저는 그러면은 그 녹색을 받아줄 준비를 하기 위해서 빨간색 보석을 2개 버려주고 여기서 녹색을 먹어줍니다. 녹색, 흰색, 그리고 검정색을 먹어줄게요. 요렇게 되면은 상대방이 얘를 먹으면은 그쵸, 이걸 못 먹죠. 못 먹어요. 여기서 검정색 하나 먹어주고 요것도 먹기 조금 애매한 카드입니다. 코인을 써야 되거든요, 상대방 입장에서는. 근데 요거 안 먹기도 애매해요. 이거를 제가 먹어버리면 이제 저는 귀족 3개를 다 가지고 올 수가 있어가지고 이제 요거 3개 먹는 거는 거의 현실화가 됐고요. 이제 이 5점 차이가 아무것도 아닐 정도로 저걸 먹으면은 코인을 하나 뺏어줘야죠. 코인을 뺏어줘야 되고 요거를 뺏어주는 게 좋겠어요. 요거를 뺏어주고, 자, 이제 귀족을 축축축 먹으면서 게임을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 킵한 카드는 녹칠삼이고 저거를 내리긴 힘들어요. 저는 이제 얘 먹고 얘 먹고 이제 부족한 그 카드들을 싹 다 먹어줄 거고, 일단 흰색 한번 먹어주고, 지금 상대가 가장 가까운 귀족이 녹발검인데 녹발검 먹기도 쉽지 않을 겁니다. 일단 카드들을 쭉쭉쭉 먹어주고요. 저는 이제 흰색 하나, 녹색 2개, 빨간색 하나, 검정색 하나 먹을 건데, 그럼 이제 요거 3개를 먹으면 10점이 되고 5점이 모자라거든요. 5점이 모자라고 일단 1점 채워주고, 그 다음에 빨간색 카드가 요거랑 요게 있으니까, 그리고 흰색 카드를 하나 먹어주고, 검정색 하나 채워주고, 그리고 이제 좀 킵코인을 좀 써줘도 될 것 같거든요. 요걸 먹으면은 8점, 11점이고, 아, 얘를 먼저 먹어주는 게 좋겠네요. 얘를 먹으면 이제 그 킵코인을 다 쓰기 때문에 빨간색 카드 먹을 게 좀 없어져가지고, 상대방이 얘를 먹는다면은, 그쵸, 저걸 먹으면은 녹발검 귀족을 상대방이 가져갈 것 같고, 일단 흰파검 하나 먹어주고, 아, 여기서 빨간색 카드가 나왔으면 좋았는데 요거를 견제하진 않을 것 같은데, 저거를 먹고, 지금 계속 빨간색 카드가 잘 안 나오네요. 요걸 먹으면은 10점, 13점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걸 먹으면 킵코인을 두 개 쓰게 되니까 킵코인이 하나 남게 되고, 그러면은 이거나 이것도 찍히고, 이것도 찍히고, 네, 그래서 제가 후턴이기 때문에 상대방이 이런 거를 두 개 먹어서 녹빨검 귀족은 상대가 주더라도 일단은 제가 이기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조금 아쉬운 게 이왕 만드는 거 3귀족 다 만들고 싶었는데 3귀족을 요거를 만들어서 올릴 순 있겠네요. 올릴 순 있겠는데 뭔가 좀 점수를 막 엄청나게 쳐가지고 한 17점, 18점 정도 되는 걸 노렸는데 약간 조금 아쉽긴 하네요. 요거는 조금 아쉽고, 요거를 먹어서 19점으로 끝내야 되겠네요. 요거를 먹어서. 요거 먹으면 되겠네요. 요거 먹으면. 네, 상대방이 녹색을 챙겼는데 저는 이제 요걸 먹으면 되기 때문에, 요걸 먹어서 15개 333 귀족을 완성시키면서 19점, 턴수는 26턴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좀 상대가 초반에, 그러니까 333 귀족 판에서 이제 연계가 강력하지 않으면은 초반에 이제 고효율스럽게 달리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역전당하는 일이 이런 식으로 역전당하는 일이 생기는 정도가 아니라 거의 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제 판에 따라서 전략을 좀 다르게 가져갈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검치를 먹은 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리긴 했지만 흰사 이후에 요 정도에서 점수가 끝났거든요. 요 정도 하다가 이제 카드 장수에서 밀리기 시작해가지고 상대방도, 그러니까 일단 카드 장수에서 밀리면서 녹색 보석을 제가 꽉 잡고 있었기 때문에 요거 이후에 점수를 치기가 힘들고, 그렇다고 귀족을 따라간다고 해서 귀족을 먹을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카드 장수 차이가 많이 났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판은 이제 물론 고효율이 좋은 전략이긴 하지만 고효율이 굉장히 좋지 않은 판에서는 이제 귀족으로 가는 게 좋다라는 걸 말씀드리면서 이번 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